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일 차 시스템이나 이 차 시스템의 단위 충격 응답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전달함수가 있으면 단위 충격 응답 한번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럼 한번 볼까? 전달함수가 large 에이치에스니까 얘를 갖다가 입력분의 reference, 입력분의 출력 YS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와이에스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HS 곱하기 알에스가 되겠고요. 단위 충격 응답이다라는 뜻은 바로 알에스가 일일 때 이야기니까 얘는 HS 이렇게 되면 알 수가 있겠죠. 맞냐? 그러면은 바로 열래 쓸 수가 있겠지. S제곱 플러스 이 제타 오메가 ns 플러스 오메가 n의 제곱분의 오메가 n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S제곱 플러스 이 제타 오메가 ns 플러스, 그 다음부터는 얘를 이 차 함수의 완전 제곱식꼴로 변형하기 위해서 바로 S의 계수의 반의 제곱을 갖다가 더하고 빼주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나? 제타 제곱 오메가 n의 제곱 빼기 제타 제곱 오메가 n의 제곱, 거기다가 플러스 오메가 n의 제곱이 되면서 그게 오메가 n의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놓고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을 하게 되면은 바로 S 플러스 제타의 오메가 n의 제곱 플러스, 그럼 얘네를 싹 다 수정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녀석이 갖다가 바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바로 오메가 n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의 제곱의 제곱분의 오메가 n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잡고 시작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게 뭐야? 약간 얘는 상수지. 뭔가 이런 생각이 떠오르지 않아? 라플라스 역변환에다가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가 사인 오메가 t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자, 봐라. 여기서 바로 제타 오메가 n이다라고 하는 녀석을 나는 시그마라고 잡고, 그럼 오메가 n이다라고 하는 녀석 오메가 n에다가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 이 녀석을 갖다 뭘로 잡을 거냐면은 바로 오메가 d라고 잡을 거야. 즉 얘가 오메가 d라고. 그럼 이게 뭔데요? 자, 얘는 바로 감쇄지수 주파수라고 하는 거고, 감쇄 지수 주파수, 즉 감쇄항의 감쇄항을 결정짓는 요소고, 자, 이 친구는 자, 이 친구는 바로 뭐냐면은 감쇄 고유주파수라고 하는 겁니다. 감쇄 고유주파수.
아시겠죠? 이렇게 자꾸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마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갖다가 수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 즉 S 플러스 시그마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D의 제곱분의 오메가 N의 제곱으로 갖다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는 오메가 D가 있겠지. 그럼 오메가 D를 갖다가 이렇게 갖다 수정해 주는 거예요. 자, 봐. 자, S 플러스 시그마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D의 제곱인데, 야, 오메가 D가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바로 이렇게 수정을 할 겁니다. 즉, 오메가 N의 제곱을 앞에다가 냅두고 여기다가는 오메가 D를 갖다 곱하고 여기다 오메가 D를 갖다 곱하면 되겠지. 즉, 안에 있는 것끼리 연산은 상관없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잘 봐라. 그 다음이 매우 중요해. 오메가 D에다가 그 오메가 N 곱하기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을 갖다 곱하면 되는 거라고. 오메가 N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을. 그러면 이때 이 오메가 D라고 하는 녀석이 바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뭐랑? 오메가 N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 오메가 N의 제곱, 거기다가 오메가 D, 거기다 S 플러스 시그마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D의 제곱으로 잡을 수가 있다고. 그러면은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 오메가 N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오메가 D S 플러스 시그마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D의 제곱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large 와이에스가 되는 거라고. 그러면은 이 친구를 라플라스 역변환을 시켜버리면은 large y, 아, small y t다라고 하는 녀석은 얘가 gain이 되는 거니까 바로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분의 오메가 n, 거기다가 얘는 라플라스 역변환하면은 exponential의 마이너스 시그마 t, 거기다 사인 오메가 dt 될 것이고, 단위 충격 응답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원 티를 이렇게 곱해주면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다? 이 차 시스템의 단위 충격 응답이에요. 이 차 시스템의 단위 충격 응답. 여러분들 이 공식을 외울 필요는 없어. 바로 이렇게 라플라스 역변환으로 유도하는 과정이 중요한 거야. 즉 공식 외워봐야 쓸데없어요. 어떻게 유도한지를 알아라고. 이게 이 차 시스템의 단위 충격 응답입니다. 이 차 시스템 단위 충격 응답이라고. 그리고 이 제타 오메가 n이 시그마가 감쇄지수 주파수고 오메가 d가 오메가 n 루트 일 마이너스 제타 제곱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